자, 저번 시간 이어가지고 복소수 계산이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자, 어떤 복소수 Z가 요렇게 나와 있어. 일단 요런 복소수를 보면은 뭐 하고 싶은 게 있나?
네.
뭐 하고 싶어?
실수하여.
오, 그렇지. 분모에 i가 있으니까 분모를 뭐 해준다?
실수.
어, 실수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복소수 Z를 일 빼기 i분의, 자, 일단은 분모에 i가 있으니까 실수화 합니다. 분모 분자에 뭘 곱한다?
일 플러스 i.
그죠? 합차 공식 일 빼기 i니까 일 플러스 i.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요. 자, 그런 다음에 뭐 해주냐? 계산하는 거죠. 자, 계산. 혹시 이 분모 일 빼기 i랑 일 더하기 i 계산하면은 바로 얼마인지 알겠니?
음.
영.
얼마죠?
이요. 이요.
영이야, 이야?
이요.
영.
자, 일 제곱하면 얼마다?
일이요.
일이죠. 그 다음에 i 제곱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걔네들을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빼는 거 아니에요?
그죠? 합차는 제곱끼리 빼는 거니까, 그죠? 그럼 일 제곱하면 일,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그걸 빼는 거니까 얼마야?
이요.
이 분모가 이가 됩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자는 딱히 공식이 없이 그냥 전개하면 돼요. 그죠? 자, 전개. 요렇게 하면 얼마고? 일이죠? 그 다음에 원래는 요렇게 하는데 내가 그때 얘기했죠? 이걸 전개를 했을 때 실수가 나오는 걸 먼저 전개를 하고 허수가 나오는 걸 뒤에 한 방에 따로 합시다. 그러면 이제 누구랑 누구랑 전개하면은 또 실수가 나오냐?
일, 일.
일, 일 했고.
삼 아이랑 i.
그죠? i랑 i끼리 계산하면은, 그죠? 자, 삼 아이랑 i랑 곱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삼.
그죠? 삼 아이의 제곱인데 또 i 제곱이 얼마니까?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은 일이고 삼 아이랑 i 곱하면 얼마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그러면 실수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
그죠? 마이너스 이 한 방에 계산 되겠냐?
네.
일 빼기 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허수 일이랑 i 곱하면은 일 아이, 삼 아이랑 일이랑 곱하면은 삼 아이. 그럼 몇 i?
사 아이.
이렇게 바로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자, 또 정리되는 게 있냐?
네.
있습니다.
뭐 하냐?
이로 나눠.
이로 다 약분할 수 있죠, 그죠? 약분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자, 요 놈이 누구다?
답이다. Z다.
아직 Z다, 그지? Z를 실수한 거다. 잊었죠?
네.
자, 이제 요게 Z 값을 실수화한 건데, 근데 구하는 게 이걸 구하래.
와, 저 인수분해가 되려나?
요 z 값을 대입을 해가지고 막 세제곱 하기는 힘들겠지, 그지? 그지?
네.
계산을 못하는 건 아닌데 세제곱 하라는 건 아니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특별한 방법을 쓸 거야. 요 방법을 좀 외워놔야 돼. 직접 대입을 해서 계산하기 힘들면은 일단 이 내가 구한 이 z 값을 살짝 손볼 건데, 여러분 이 복소수 요런 거를 제곱을 하고 뭐 곱셈을 하고 할 때 좀 거슬리는 게 누구야? 이 i가 좀 거슬리죠.
상수.
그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clears throat> 요 실수 부분 있지. 실수 부분을 좌변으로 넘겨. 그래서 허수 i만 혼자 떼내. 자, 그럼 여기에 넘어가면 어떻게 돼?
Z 플러스 일.
z 플러스 일이 얼마다?
이아이.
이아이가 돼요. 자, 요 상태에서 i라는 놈을 i라는 놈을 제곱을 하면 얼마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면 i가 사라지잖아, 그지?
네.
자, 요 상태에서 요 방법을 외워놔야 돼. 양변 제곱을 할 거야. 양변 제곱. 자, z 플러스 일 전체를 제곱을 할 거야. 알겠죠? 전개해 봅시다. 전개하면 뭐가 돼요?
Z제곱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일
z제곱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일 맞냐? 제곱 전개한 거예요. 이아이를 제곱하면 얼마일까?
마이너스 사
그죠? 일단 이 제곱을 하면은 사인데 i제곱이 얼마니까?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일.
양변 제곱. 그러면 여기서 어디를 봐도 i가 다 없어졌지, 그지? 자, 이 상태에서 요 우변 상수항까지 같이 또 이항합시다. 우변을 얼마가 된다? 넘어가고 우변이 영 이렇게. 자, 이 복소수 z를 상수항 실수 부분 이항하고 양변 제곱을 해서 어떤 이 차식이 는 영 되게 하는 거야.
네.
이해됐어요?
네.
자, 이제 요 식이 얼마다?
구십이 영이다.
요 식이 영이다. Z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전체 식이 영이다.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걸 구할 거야. <clears throat> 자, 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우리 다항식 제일 첫 단원 할 때 이걸 배웠어. 다항식 나눗셈 배웠던 거 기억나냐?
네.
자, 내가 구하는 이 식을 나누기를 할 건데 요 이 차식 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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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이 차식 있죠.
네.
얘로 나눗셈을 할 거야. 자, 그럼 처음에 몫이 뭐가 들어가요?
Z.
그죠? Z 세제곱이고 여기 Z니까, 그지? Z제곱이니까 처음에 몫이 Z가 들어가죠? 곱했던 거 기억나요?
네.
그럼 곱해주면은 Z 세제곱 곱해주면은 이 제트 제곱 곱해주면은 됐냐? 아, 그런 다음에 둘이 뭐 한다?
네. 뺀다.
빼는 거죠. 그럼 날라가고 얘도 날라가고, 그지? 그거 빼면 Z가 되고 일 받아내립니다.
네. Z 플러스 일.
그렇게.
네.
자, 그러면 몫을 또 정해야 되나?
아니요.
얘가 이 차인데 이게 일 차잖아, 그죠? 그럼 더 이상 나눗셈이 할 필요 없는 거지.
네.
나누, 나눗셈이 끝난 거죠?
네.
자, 그럼 잘 보세요. 검산식 씁시다. 검산식. Z 세제곱 이 제트 제곱. 내가 구하는 요 식을, 요 식은 뭐로 나누었을 때? 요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누구고?
Z고
몫은 Z죠? 그럼 몫 Z를 곱하고 나머지가 Z 플러스 일이 나머지니까 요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그지?
Z 플러스 일이다.
자, 왜 이걸 하냐면은 내가 구하고 싶은 놈은 요 놈인데 이 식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요 값이 얼마였어요?
응.
요 값이 영이었잖아? 어, 그럼 그 식으로 나눗셈을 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이렇게 검산식을 써보면은 내가 구하는 이 식은 결국 요 식이랑 같은 거잖아. 그럼 이걸 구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지금 이게 얼마라고요?
영이다.
이게 지금 영이란 말이야? 그럼 영이랑 Z 곱하면 얼마야?
영.
그럼 뭐만 남아?
Z 플러스 일.
그냥 얘만 남는 거네? 내가 구하고 싶었던 이 복잡한 식이 결국 요렇게 간단히 된다 이 말이야. 자, 마무리. 이게 답이 아니야. 자, 원래 Z가 누구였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아이였죠, 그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라는 Z에다가 이제 일을 더해서 샥샥 없애주면은 요놈이 이 복잡한 식의 값이다 이 말이야. 이해됩니까?
네.
자, 한번 밑에 연습해 봅시다. 자, 위에 필수 이제 이 번도 갑시다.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중학교 삼 학년 갈 때도 자, 일 플러스 삼 아이가 x고 일 빼기 삼 아이가 y입니다. 자, 이 두 수를 보면은 무슨 차이만 있다?
어, 부호 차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아니에요?
가운데 부호 차이만 있죠?
네.
자, 이제 미리 얘기해 줄게요. 요 두 수의 관계를 우리가 뭐라 불렀지?
켤레
오, 좋아. 켤레 복소수 기억나냐? 켤레 복소수?
네. 양말.
자, 이런 켤레 복소수인 두 수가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문제 풀기도 마. 일단 x랑 y의 합을 구해. 둘이 더하면 얼마야?
이
이요.
자, 그 다음에 둘이 곱을 구해. 둘이 곱하면 얼마일까?
어, 이,
일,
십이요.
십.
아니요.
십이야, 마이너스 팔이야?
마이너스.
십이 아이. 요거 합차 공식이죠, 그죠?
네.
그럼 일 제곱하면 얼마? 일.
일이요.
삼 아이를 제곱을 하면은
구요.
마이너스 구, 그지?
마이너스 구.
근데 그 둘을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빼요.
빼는 거니까 얼마다?
십이다.
일 플러스 구가 되는 거야, 그지? 켤레 복소수끼리 곱하면은. 그래서 일 플러스 구니까 다 곱은 십이다.
네.
자, 그 다음에 둘이 차도 구해. 둘이 빼면 얼마야?
둘이서 빼면
육아이. 육 아이.
빼면 육 아이 되냐? 자, 이 세 개를 일단 구해놔. 알겠어? 켤레 복소수 관계에 있는 두 수가 나오면은 합, 곱, 차를 무조건 구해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 풀 거야. 자, 이 주어진 복잡한 식을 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뭐 하고 싶은 게 있나? 저 식을 보면은
공통인수.
어, 우리 저번 시간에 인수분해 배웠죠. 인수분해. 항 몇 개짜리?
네 개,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 어떻게 한다?
네 개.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 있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건 뭘로 할까?
두 개,
두 개, 두 개.
자, 두 개, 두 개 갑시다.
두 개.
자, 요렇게 두 개 하고 이렇게 두 개 하면은 뭔가 같은 모양이 생길까?
네.
예, X 제곱,
자, 앞에 거 뭘로 묶어내고?
X제곱.
자, 남는 게
X,
맞죠? 자, 뒤에는 뭘로 묶어내고?
네. Y제곱.
Y 제곱.
y제곱인데 부호를 마이너스 y제곱으로 묶어내면 좀 같은 모양이 생기는 거 알겠냐?
마이너스 Y제곱. 네.
그럼 얘는 뭐가 남고?
X.
x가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Y.
요렇게 반드시 같은 모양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또 뭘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x 빼기 y 공통인수로 샥 묶어내면은 여기 남는 게 여기 남는 게 이렇게, 그지? 인수분해 끝났나?
아, 합차 있어요.
또 한 번 할 수 있죠?
네.
합차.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뭘로 한다?
제곱
X 빼기 y의 완전 제곱을 쓸 수 있고, 자, 요렇게 인수분해를 하고 나니까 앞에서 구해놓은 거 써먹을 수 있겠냐? 어. 얘가 얼마고?
마이너스 삼십육.
육 아이였단 말이야, 그지?
네.
육 아이를 제곱을 하란 말이야. 육 아이 제곱하면 얼마예요?
삼십육 아이 제곱이요.
마이너스 삼십육.
i 제곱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육. 합이 얼마예요?
이요.
이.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칠십오.
자, 인수분해해서 켤레 복소수 관계에 있는 두 수의 합곱차 이랬지?
마이너스.
자, 밑에 <clears throat> 자, 그다음 필자 칠 번 갑시다. 이것도 복소수 계산.
알파라는 복소수, 베타라는 복소수를 너무 대놓고 주어져 놨어. 그죠?
네.
그리고 구하는 식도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알파를 그냥 대입을 하고 베타도 대입을 하고 또 짝대기 붙은 게 무슨 뜻이라고?
음.
켤레 복소수, 그죠? 자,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삼 더하기 i면은 알파 켤레 복소수는 뭐죠?
삼 플러스 i? 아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어. 허수 부분 i 앞에 부호를 바꾸라 그랬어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꾸는 거야. 실수 부분은 바꾸면 안 돼요. 요게 알파 켤레 복소수. 베타 켤레 복소수는 뭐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
다 바꾸면 안 되고요.
아,
실수 부분 일은 냅두고 허수 부분만 부호를 바꾸는 거야.
잘못 말했어요. 잘못 말했어요.
여기 베타 켤레 복소수.
네.
자, 그러면 이제 알파도 베타도 켤레 복소수도 다 아니까 그냥 대입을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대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좀 전에 항 몇 개?
이게요.
항 네 개. 요걸 또 인수분해를 할 거야. 자, 또 두 개씩 짝지어보자. 앞에 뭘 짝, 묶어낼 수 있냐?
알파.
알파 켤레 복소수 똑같은 거 보이죠? 그럼 묶어내면은
A 플러스 B.
A 플러스
아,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남고요. 뒤에는 뭐가 공통인수?
B 베타.
베타
베타 켤레 복소수가 공통인수죠.
켤레복소수
그럼 또 남는 게?
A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clears throat> 그럼 또 같은 모양 생겼냐?
네.
그럼 또 같은 모양 알파 플러스 베타 묶어내면은 남는 게 뭐가 남냐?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켤레복소수 플러스 베타 켤레복소수.
이해됐죠?
네.
이거를 그냥 원래식에다가 다 대입을 하면은 이 곱셈을 총 몇 번 해야 되고,
어, 많이요.
곱셈을 네 번 해야 되고, 그 네 번 한 것들을 또 덧셈을 하려니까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그지, 지호야? 그래서 일단 주어진 식을 뭐 곱셈 공식을 쓰든 인수분해를 하든 이 주어진 식을 좀 계산을 편하게끔 간단히 해놓는 거야. 자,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쉽게 계산할 수 있잖아. 곱셈보다는 덧셈이 쉽잖아요. 그죠?
네.
자, 그럼 둘이 더하면 뭐야?
둘 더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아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아이죠?
i i
네.
마이너스
그죠? 이 배, 켤레 복소수끼리도 덧셈 하기 편하단 말이야. 그지?
네.
맞아요?
네.
그럼 이걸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 보입니까?
네.
자, 하필 얘네들이가 무슨 관계야?
합쳐.
합쳐. 얘네 둘이 또 켤레 복소수 관계인 거 알겠냐?
네.
네.
그러면은 계산은 얘 뭐 해주고?
마, 아니, 사. 네?
제곱.
제곱하면은 사.
사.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해서
사.
사이니까 마이너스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냥 플러스 플러스 사요.
그럼 더하기 사야 빼기 사야? 플러스 사로 바뀌는 거 알겠습니까?
네.
네.
원래는 빼기인데 i 제곱 때문에 다시 부로 바꾸는 거야, 그지?
네.
그래서 답이 얼마다?
팔이다.
자, 밑에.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팔 번. 요 관계식을 만족하는 복소수 z를 우리 보고 대놓고 그냥 구해보래요. 여기는 이제 복소수 z가 안 나와 있어. 근데 그 복소수 z가 여기 껴있고 켤레 복소수도 껴있어. 어. 근데 이런 관계식을 만족한대. 그 z가 정확히 어떤 복소수인지를 직접 구하래. 자, 요런 문제 나오면은 복소수의 기본 모양이 무슨 모양이라고요?
A 플러스 B I.
어. 와, 좋아. A 플러스 비아이. 복소수 z를 직접 구하라 그러면은 그 복소수 z를 기본 모양으로 놓고 풀면 돼.
네.
네.
자, 여기서 a와 b는 무슨 수?
어.
실수.
실수. 항상 복소수의 기본 모양은 a 더하기 비아이고 이때 중요한 거는 a와 b는 실수.
실수다.
자, 이제 그 잡은 복소수 z를 이 식에다 그냥 대입만 하면 돼. 자, 대입합시다. 일 더하기 이 아이는 그냥 냅두고요. 자, z 켤레 복소수니까.
네.
A 마이너스 B I.
그치. Z를 a 더하기 비아이니까 켤레 복소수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있죠, 그죠?
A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삼 아이 그대로 두고 z 자리에 뭐 대입한다? A 플러스 비아이.
A 플러스 B I.
A 플러스 비아이.
그냥 대입만 하면 돼요. 우변은 그대로 두면 되겠네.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걸 쫙 전개 그냥.
네.
다 전개 그냥.
음.
자, 전개하는데 쌤 좀 빠르게 할게.
네.
여러분들도 연습하면 돼.
네.
전개할 때 실수, 허수 따로따로 계산하면 된다 그랬어.
네.
네.
자, 요렇게 하면은 실수 맞습니까?
네. A요.
그 다음에 또 누구랑 누구랑 하면 실수야?
이랑 마이너스 비아이.
i랑 i랑 같이, 그지? 미리 요걸 먼저 전개를 해. 그럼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이비.
네.
원래는 마이너스 이비인데, 그죠?
아. 네.
아이아이 제곱이 생기잖아요, 그지?
네.
그래서 부호가 바뀌면 돼, 그죠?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래서 플러스 이비 바로 실수 찾는 거 알겠냐?
네.
네.
그 다음 이제 허수 나오는 거 일이랑 비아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비아이, 그
비아이.
비아이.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마이, 아, 플러스
플러스 이에이아이,
이에이아이.
에이아이.
그지?
네.
그거를 바로 i로 허수 부분 찾을 수 있겠냐?
네.
네.
요렇게 하면 몇 에이라고요?
이에이.
이에이.
이 에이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까지
아, 마이너스 비까지.
마이너스 B.
i가 있는 거 알겠지, 그지?
네.
네.
자, 우변 요것도 전개하고 전개하면은 이거는 바로 하면 되겠죠?
삼
삼 에이 아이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A I
삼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어, 그치. 부호 마이너스 가겠냐?
네.
i 제곱 때문에, 그지?
예.
요 놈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자, 아직 우변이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자, i가 없는 거 여기 있죠?
네.
또 i가 없는 거 여기 있죠, 그죠?
맨 뒤.
자, 정리합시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가 실수 부분, 그 다음에 허수 부분도 여기 i가 있고 삼 에이 아이 또 있잖아요, 그지?
네.
그럼 이거를 i로 묶어서 계산하면은
오 에이.
그죠? 이 에이랑 삼 에이 덧셈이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면 오 에이 마이너스 b i가 허수 부분 이러냐?
네.
그 단순 계산이야, 정말. 어. 자, 이제 이 좌변에 있는 복소수가 우변에 있는 복소수랑 같아야 되는데, 그지? 했던 기억나냐? 뭐는 뭐끼리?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연방이구나.
그지? 연방이야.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그냥 갖다 해주면 돼. 그래서 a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되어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오 에이 마이너스 b가 육이 되는 걸 연립방정식 풀면 된다, 이 말이야.
육이요.
네.
자, 삐삐 똑같은 거니까 시작 빼버리면은
아, 마이너스를 해버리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a는 얼마고요?
이.
이.
이 대입을 하면은 b 값이 얼마고요?
마이 아니,
마이너스 사. 아니, 사.
맞습니까?
네.
자, 마지막 마무리! A, B 다 구해놓고 또 답을 쓰면 안 돼. 네. 내가 구하는 거는 복소수 Z 요놈이었단 말이야.
네.
A 더하기 비아이. A는 얼마고? 이. B가 얼마고?
사.
요놈이 내가 구하고 싶은 답이다, 이 말이야.
네.
자, A 더하기 비아이로 놓고 그냥 대입을 해서 단순 계산.